이번에는 88페이지고요. 주장입니다. 모두 6개 표현이 나오는데 하나씩 보도록 하죠. You are more likely to succeed 라는 말이 나오는데 likely라는 말이 독해를 하다 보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첫 번째가 likely. Like는 뭐뭐처럼, 그 다음에 무엇을, 누구를 좋아하다, 무엇을 좋아하다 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likely라고 하면 likely to까지 붙여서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또는 뭐 할 것 같다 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더 뭐뭐 할 것 같다 라고 해서 more를 더 붙여준 거고요. 그래서 more likely to 그러면 뭐뭐 할 가능성이 더 있다라고 하든지 아니면 그냥 더 할 것 같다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you are likely to succeed 그러면 당신은 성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You are more likely to succeed 그러면 성공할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라고 하든지 당신은 더 성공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든지. 네. 두 번째는 often known as the power of expectations 나오는데 known이란 말이죠. 두 번째가 know가 알다란 말이고 knew 알았다는 말이고요. known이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해야 되니까 know가 알다, 반대로 생각하니까 알려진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know는 알다, 무엇을 알다, 반대로 생각하면 known은 알려진이라고 해야 될 거고요. 현재와 동사는 여기는 현재와 과거, 여기는 동사예요. 근데 이쪽으로 오면 pp가 되고요. 과거 분사가 되고 여기는 동사가 아닙니다. 형용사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죠? 그러면 often 종종 known as the power of expectation 그러면 기대의 힘으로 알려진, 종종 알려진이 될 겁니다. As 다음에 지금 power of expectation 나오는데 한다라는 동사가 없죠. As 다음에 동사가 없으면 그 모양이 as, as나 또는 as if나 또는 그냥 as만 나오게 되는데 as만 이렇게 덜렁 나오게 되면 뭐뭐로, 사람이면 서, 사람이 아니면 서라고 말을 붙여도 됩니다. 그러면 기대의 힘으로써 종종 알려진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표현은 if you are told that they are good at math 나옵니다. If they are told, 네, they are good at math 나오는데 자, told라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told 앞에 are 이렇게 있네요. 비동사가 있으면 자, tell 말하다, told 말했다, told pp가 되는데 이 pp 앞에 아, told라는 말이 are 이라는 말 같이 쓰게 되면 과거일 리는 없어요. 얘도 are 이라는 말도 비동사고 told도 동사기 때문에 tell, told 여기는 동사죠. 현재, 과거 동사란 말이에요. 동사가 나란히 이렇게 두 개를 쓸 리는 없기 때문에 told는 pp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tell이 말하다니까 반대로 생각하면요. 누가 말을 하면 상대방은 듣겠죠. 그래서 told는 들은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is나 are told 라고 하면 듣는다. Were told 라고 하면 들었다가 됩니다. 그럼 if they are told 그러면 그들이 듣는다면 뭐라고 들어요? They are good at math. 수학을 잘한다고. Be good at 그러면 잘한다는 말이죠. 하나 더 볼게요. Is good at 그러면 잘한다고. 반대로 하면요. Is bad at 그러면 되겠죠. 아니면 여기다가 is not good at 이라고 하든지 그러면 잘한다, 못한다 표현이 되겠네요. 네 번째는 세 번째 표현은 그들이 수학을 잘한다고 그들이 듣는다면 if가 있으니까. 네 번째는 the way managers treat their subordinates 그랬습니다. Is 이렇게 연결되는데 their support 아, 그 다음에 여기 나네요. The managers treat their subordinates. 아, treat는 여기 대하다라는 말입니다. 할로윈 treat, 뭐 행사하면 trick or treat 나오죠, 그죠? treat인데 treat 사람을 쓰면 누구를 대하다. 그 다음에 치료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예, 그래서 샴푸 사면 뭐 무슨 무슨 treatment라고 쓰여진 거 본 적 있을지도 모릅니다. 샴푸 잘 보면, 샴푸나 린스 이런 거 잘 보면 무슨 무슨 treatment라고 쓰여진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치료라는 뜻이겠죠. treat가 치료하다니까. 네. 자, 표현을 잘 보면 managers treat their subordinates 나오는데 관리자들이 그들의 부하 직원들을 다룹니다 라고 했고요. 근데 the way라는 말이 여기 있어요. 자, 말이 순서가 바뀐 거죠. 그래서 the way managers treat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해석하는 방법도 바꿔주면 됩니다. treat가 대하다니까 대하는 이라고 바꾸면 되겠죠. 관리자들이 그들의 부하 직원들을 대하는 the way 방법 이렇게 될 겁니다. 원래는 managers treat their subordinates in the way 뭐뭐 하는 방법으로 다룹니다 라고 나와야 되는데 the way가 앞으로 이렇게 나왔으니까 순서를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대하는 방법은 is greatly influenced. 계속 여기서는 이제 PP 표현이 나오네요. influence가 누구에게 영향을 주다라는 말인데 influenced라고 하면 영향을 주었다 과거라고 생각해도 될 거고요. 또는 PP로 생각해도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is greatly influenced, is 또 비동사가 앞에 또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얘는 과거는 절대 아니란 말이죠. 그럼 influence가 영향을 주다니까 influenced 그러면 영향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받은이라고 하면 될 겁니다. 여기 is가 있으니까 영향을 받는다. Are influenced도 마찬가지 영향을 받는다. Will be influenced 영향을 받을 거다. Can be influenced 영향을 받을 수 있다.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얼마나 greatly, 아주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가 되겠네요. 여기는 아무도 없으니까. Is greatly influenced. 아주 영향을 받습니다 하고 했고요. 또 by가 나옵니다. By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누가, 무엇이라는 뜻이죠. 영향을 받는데 무엇에 영향을 받느냐 그러면 what the subordinates expect of them. 여기 them이란 말은 managers, 관리자들 얘기겠죠. 그리고 what은 무엇이라고 해도 되고요. 바꿔주는 말에다가 것이라고 해도 됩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관계 대명사의 특별용법이라고 하죠. 예, 선행사가 포함됐다 뭐 그런 어려운 말 쓰는데 그냥 저희는 그냥 바꿔주는 말에 것이라는 말을 붙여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해석하면 subordinates, 부하 직원들이 그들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에 영향을 받는다. 아주 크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든지 부하 직원들이 그들에게 기대하는 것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든지. 네. 그러면 매니저들이 그들의 부하 직원들을 다루는 방법은 어디에 크게 영향을 받느냐면 부하 직원들이 그들에게, 매니저들에게, 관리자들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에 또는 기대하는 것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표현을 보면 encouragement and trust. Encouragement 그러면 격려라고 하면 되겠죠. 아, 이거 한번 해볼래? 라고 말하는 게 encourage니까. 그래서 좀 어려운 말로는 장려하다 라는 말도 있고요. 자, courage가 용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in이 붙어서 이제 동사가 되는 말인데, 그래서 장려하다, 바람직한 일을 시키는 거. 바람직한 일이니까 너 오늘부터 책 좀 읽어볼래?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encourage가 되는 거죠. 바람직한 일을 시키는 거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하게 하다. 근데 그냥 아무거나 하게 하는 게 아니라 바람직한 일을 하게 하다라는 게 encourage입니다. 또는 자신감을 주다, 희망을 주다. 너 잘하고 있어. 계속 잘해봐. 이렇게 희망을 주는 거죠. 자신감을 주는 거. 그래서 encourage가 되고요. 여기다가 encouragement라고 했으니까 장려 또는 격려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encouragement, 장려와 and trust, 격려와 trust, 믿음은 help individuals, 개개인들에게, individual 개개인이란 말입니다. 개개인들에게 뭐 하는 걸요? Improve their self-concept and self-esteem 이란 말인데 컨셉은 개념이라는 얘기고요. 자기 self, 자기 자신에 대한 개념이니까 이거는 self-concept은 자아라고 하면 되겠죠. 말이 좀 어렵습니다. self, 자기 자신에 대한 self-concept. 컨셉은 이제 개념, 생각이라는 얘기인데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자아라는 얘기죠. 나는 참 좋은 사람이야. 뭐 나는 해낼 수 있어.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고, 아, 나는 이렇게 뭐가 잘 안 될까? 나는 원래 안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 자기 자신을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런 걸 self-concept이라고 하고요. self esteem, 자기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 그래서 자존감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자아와 self-concept, 자아와 자존감을 improve, 그들의 자아와 자존감을 improve, 올리는데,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help라는 말은 굉장히 잘 나와요. 그죠? help 다음에 누구에게 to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다가 되면 누구에게 뭐뭐 하는 것을 도와준다 또는 도움이 되다, 두 가지로 항상 도움을 준다, 도움이 되다 두 가지로 항상 알아두세요. 그러면 개개인들에게 자기 자아와 자존감을 높이는데, 그들이 자아와 자존감을 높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encouragement와 trust가 격려와 trust, 믿음이 그렇다는 얘기죠. 마지막이네요. Our performance rise. performance라는 말은 수행, 공연하다라는 뜻으로 perform, 공연하다라는 뜻으로 쓰면 이제 performance는 공연이 될 거고요. perform이 이제 일을 하다라는 해서 수행, 네, 업무를 수행하면서 얼마나 잘해내고 있는가를 이제 performance라는데 수행 능력 또는 결과, 수행 결과, 그다음에 업적, 업무란 이런 쪽으로 이런 뜻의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업무 능력은 our performance rise, 올라갑니다 라고 했고요. 어디까지, to가 어디까지 정도라는 얘기죠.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to the level of our own expectations, 우리 자신의 기대 레벨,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라고 했습니다. 내가 잘할 거야 라고 기대를 하면 그만큼 잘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퍼포먼스가 수행이, 수행 결과가, 업무 능력이 performance rises 올라가는데 to 어디까지, to가 어디까지라는 뜻은 이런 말로 잘 나오죠. From to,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라는 말도 잘 나오죠. 그죠? 그래서 to the level, 어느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라고 했어요. 어느 수준이냐면 우리 our own expectations, 우리 자신이 기대하는 수준만큼 우리의 performance, 업무 능력이, 수행 능력이 올라갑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88번 내용 끝내도록 할게요.